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경전은 바로 Vīmaṁsakasutta 경입니다. 무작정 믿는 게 아니라 아주 지적인 탐구를 통해서 스승을 어떻게 검증할 수 있는지 부처님이 직접 알려주신 굉장히 실용적인 가이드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시작부터 정말 본질적인 질문을 던지죠. 솔직히 우리가 다른 사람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는 능력이 없잖아요. 그런데 눈앞에 저 스승이 정말로 깨달음을 얻은 분인지 아니면 그냥 그런 척하는 건지 이걸 대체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바로 이 현실적인 고민에 대해서 이 경전이 아주 명쾌한 해법을 제시합니다.
부처님은요, 절대 그냥 날 믿어 이렇게 말씀 안 하셨어요. 오히려 정반대였죠. 제자들한테 직접 나를 조사하고 관찰하고 검증해보라고 적극적으로 권하셨습니다. 이게 바로 부처님이 제안하시는 아주 합리적이고 또 실용적인 접근법인 거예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바로 위망사까, 우리말로는 탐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단어는 스승이 정말 깨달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아주 적극적으로 조사하고 깊이 생각하는 수행자를 뜻해요. 그러니까 이건 수동적으로 그냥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굉장히 능동적이고 비판적인 과정이라는 걸 알 수 있죠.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읽을 수 없는 탐구자가 스승을 어떤 방법으로 조사해야 하는지 딱 두 가지 구체적인 길을 알려주십니다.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 모든 과정에 어떤 신비한 초능력이 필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우리가 직접 보고 들을 수 있는 아주 명백한 증거에 기반한다는 점입니다.
자, 그럼 검증의 첫 번째 단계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단계는요, 전적으로 우리의 감각, 그러니까 우리 눈으로 보고 또 귀로 듣는 것을 통해 파악할 수 있는 것들에만 집중합니다.
탐구의 초점은 팔리어로 카쿠소 타벤예이야 담마라고 하는데요. 이걸 풀어서 말하면 눈과 귀로 인식되는 현상들이란 뜻이에요. 아주 간단하죠? 그러니까 스승의 행동, 눈에 보이는 것들, 그리고 스승의 말, 귀에 들리는 것들을 아주 세심하게 관찰하는 겁니다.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게 부처님이 제시하는 분석 방법이 굉장히 체계적이라는 거예요. 먼저 탐구자는 스승에게서 탐욕이나 성냄 같은 오염된 상태가 나타나는지 관찰해요. 만약 그런 게 없다면 그 다음엔 선한 것과 불선한 것이 뒤섞인 혼합된 상태가 있는지를 살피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직 자애나 지혜 같은 정화된 상태만이 한결같이 나타나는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이렇게 꼼꼼하게 관찰하는 과정을 거치고 나면 탐구자는 첫 번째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아, 이 스승님에게는 오염되거나 혼합된 모습은 보이지 않고 오직 순수하게 정화된 모습만 나타나는구나.
바로 이렇게 신뢰의 첫 번째 단단한 기반이 만들어지는 거죠.
하지만 조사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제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의 관찰을 넘어서 스승의 그 청정함이 얼마나 일관성이 있는지, 그리고 그 행동의 진짜 동기가 무언지 파악하는 한 단계 더 깊은 탐구로 나아갑니다. 더 깊은 탐구의 첫 번째 질문은 이겁니다. 이 스승의 청정한 모습이 아주 오랜 기간, 즉 팔리어로 디가라탐 동안 계속되어 온 것인가? 혹시 최근에만 잠깐 보여주려고 연기하는 건 아닌지 그 꾸준함과 한결같음을 확인하는 거죠. 그 다음 질문은 정말 날카롭습니다. 명성을 얻게 되었을 때, 야사파토의 상태가 되었을 때 그 명성 때문에 어떤 위험이나 허물이 생기지는 않았는가? 사실 사람이 유명해지면 변하기 쉽잖아요. 바로 그 혹독한 시험대 위에서 스승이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살펴보는 겁니다. 그리고 탐구자는 스승이 큰 명성을 얻은 뒤에도 아무런 결점이나 위험에 빠지지 않았다는 걸 관찰을 통해 확인하게 됩니다. 이건 그 스승의 내면이 외부 조건에 쉽게 흔들리지 않을 만큼 정말 안정되어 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가 되겠죠.
자, 이제 탐구의 가장 핵심적인 질문으로 들어갑니다. 스승이 그렇게 청정한 행동을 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뭘까요? 혹시 사회적인 비난이나 안 좋은 결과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겉으로만 자제하는 걸까요? 아니면 내면의 탐욕이 완전히 사라졌기 때문에 그게 너무나 자연스러운 행동인 걸까요? 하나는 연기고 다른 하나는 진실입니다. 그 차이는 정말 하늘과 땅 차이죠.
이렇게 스승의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과 내면의 동기까지 철저하게 검증이 끝나고 나면 탐구는 드디어 마지막 단계로 접어들게 됩니다. 바로 스승의 가르침과 직접 마주하는 시간이죠.
충분한 관찰을 통해서 스승에 대한 확고한 신뢰가 쌓인 탐구자는 이제야 비로소 제자가 될 준비를 마칩니다. 그리고 법을 듣기 위해서 스승에게 다가갑니다. 우파상가미툼 담마사와나야. 무작정 찾아가서 배우는 게 아니라 철저한 검증의 결과로서 배움이 시작되는 거죠.
그럼 그 스승이 설하는 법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경전에서는 세 가지로 설명해요. 첫째, 우따루따림. 들으면 들을수록 점차 더 깊어집니다. 둘째, 파니타파니탐. 지극히 섬세하고 정제되어 있고요. 셋째, 카나수카 사파티파감. 어두운 것, 즉 해로운 것과 밝은 것, 즉 이로운 것을 명확하게 비교하고 대조해서 보여줍니다.
이 깊이 있는 가르침을 직접 듣고 체험하면서 제자는 마침내 궁극적인 깨달음에 도달합니다. 아, 세존께서는 완전한 깨달음을 이루신 분이구나. 그 가르침은 정말 잘 설해졌고 이 공동체는 그 가르침을 따라서 올바르게 나아가고 있구나. 이건 그냥 그럴 것이다 하는 추측이 아니에요. 희망사항도 아니고요. 직접적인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명백한 확신인 거죠.
이 모든 엄격한 검증 과정을 다 거쳐서 도달하게 되는 믿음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경전은 이걸 아주 특별한 단어로 표현합니다.
그건 바로 아카아라바띠 썼다. 우리말로 근거 있는 믿음입니다. 이건 맹신과는 완전히 반대편에 서 있는 개념이에요. 명확한 이유와 논리가 있고 직접적인 증거와 관찰에 뿌리를 둔 아주 이성적인 믿음을 뜻하는 거죠.
이 근거 있는 믿음은 몇 가지 특별한 특징이 있어요. 첫째, 물라이샤타. 마치 작은 씨앗이 땅속 깊이 뿌리를 내려서 거대한 나무가 되듯이 그 근본이 아주 확실합니다. 둘째, 다사나몰리카. 내가 내 눈으로 똑똑히 봤다는 확실한 경험에 근거하고요. 셋째, 달하. 그래서 아주 단단하고 견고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삼하리야. 이렇게 세워진 믿음은 그 어떤 외부의 비판이나 다른 가르침에도 결코 흔들리거나 무너지지 않는 그야말로 난공불락의 요새와 같아지는 겁니다.
부처님께서는 바로 이것이야말로 스승을 올바르게 탐구하고 그 결과로 견고하고 이성적인 확신을 세우는 방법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감정에 기댄 막연한 맹신이 아니라 철저한 이해에 기반한 확신의 길인 셈이죠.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하나 던지고 싶네요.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기준으로 믿음을 선택하고 계신가요? 오늘 함께 살펴본 이 고대의 지혜가 여러분 각자의 길을 비추는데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